알랭아, 기다렸어, 누나? 다, 근데 급식소에서 다 기다리고 있다. 이 밑에서. 아, 아이고. 아. 으쌰, 으쌰. 근데 집 한 개는 무너뜨리면서 이 집은 이상하게 안 무너뜨리고 저 집만 계속 무너뜨리네. <laughs> 이유가 있는 거야? 어? 특별한 이유가 있어? 제이제이, good morning. 음. 자. 하, 잘 매달려 있구나. 끈을 이렇게. 누구야? 뭐야? 볼트 왔어? 볼트 일로 와라. 오늘은 인사 또 하네. 응, 그래, 그래라. 볼트야. 응? 볼트도 집 보나? 오늘 집 한 개 더 들고 내려와요. 집을 한 두 개 더 들고 가요. 네 개를 쭈르륵 붙여놔야 되겠다. 음? 무심히 네 명이 막 날라다니네, 뭐. 볼트야 뭐가 하면 말랭이 날라오고 막. 알랭이가, 알랭이가 <laughs> 완전히 독재하고 있는 것 같아. 어? 알랭이가 막 내가 볼트 챙겨주면 꼴을 못 보네. 날라와가지고 막 지가 입 다 대버린다. 알랭아, 집사의 어, 사랑을 나 혼자서 받으리라. 이 오늘 누구야? 볼트하고 알랭이는 친하게 지내던 그런 라인이 확실히 있나 봐. 자기들이 느끼나 봐. 이 정숙이하고 제이제이는 그렇게 안 하는데 이 둘이는 막 날라다니는.
볼트가 저거 집이 아니니까. 볼트야. 오, 볼트 나무 위로 올라가. 응? 볼트야. 아, 그 지붕을 갖고 놀라고. 응? 볼트야. 와, 알랭이도 올라가. <laughs> 뭐요? 왜 올라가는 거요? 응? 올라가는 이유가 뭐야? 어? 그 지붕 끝에 그거를 가지고 노는 거야. 너 나중에 다 물을 뜯어 놓는 거 아니야? 응? 자, 알랭이 먹어. 나중에 저거 뜯겨 있으면 볼트 니가 그린 거다. 응? 안 되겠다. 한 개 더 뜯자. 아이고, 아침에 지금 오니까 사료가 하나도 없고 배가 고픈 상태인갑네. 한 개 더 뜯어보자. 볼트 이제 갈까? 볼트 가자. 응? 볼트 가자. 가자, 가자. 이 볼트가 이게, 이 저것만 닮아 이거 안 되겠다. 이 볼트 만지다가 내가, 야, 볼트야. 기분 나쁘다, 이거 또. 니도 조심해야 되겠네. 어? 저 봐라. 스트레스 받았어? 볼트? 응? 이 더부살이로 먹게 하다니 이 누나 이 나빠. 이건가? 아가 상태가 안 좋네. 확실히. 볼트야. 화났나? 응? 먹어. 빨리 올라가자 이거야, 누나. 누나 빨리 올라가자. 안 거야? 누나 안 먹고 왜 거기 있어, 그러고 있어? 응? 안 거야? 볼트야 올라가자. 볼트야. 뭐야 이거 좀 이상한 소리인데. 볼트야 가자.
볼트 올라가자. 아이고, 집사 피곤하다. 볼트는, 볼트가 삐졌나? 삐진 것 같아. 볼트야, 가자. 아, 볼트야, 가자. 아, 지 오줌 눈에 땅 파고. 덮었어? 아니네. 오줌 눈에. 눈하고 내외하는 거야. 일로 보더니 저로 딱 방향을 바꿔가지고. 음. 볼트 다 넣었나? 볼트야, 가자. 간다. 아. 빨리 와. 빨리 올라와. 이 댕댕이야, 고양이야. 빨리 와. 빨리 가자. 볼트 가자. 가자. 볼트 가자. 저 밑에 파란색 한 개 놔야 되겠다. 볼트가 내려 발로 차사서 안 되겠다. 니는 등발도 큰데 발로 내려. 너 엄마처럼 약간 억수로 안 세도 좀 약간 세게 해, 임마. 어? 너 엄마한테 저번 손가락 다쳤어. 내려가자. 빨리 내려가자. 으쌰. 애기쟁이 먹다고 왜 또 안 먹어? 왜 안 먹니, 애기쟁이야?
애기정이 좀 먹어라. 애기정이야, 왜 안 먹니? 응? 따로 줄까? 아기야? 아기가 왔나? 어, 아기다. 냥냥 하고 있네. 너 엄마 내가 혼자 왔니? 일로 온나? 상태가 자, 상태 더 줘야 되겠다. 먹자. 눈이 한 개 더 먹자. 저번에 먹이 좀 낫더만은 또 살짝 안 좋네. 갔네. 또 눈이 빨간 게 있고. 커서리? 독재자가 없으니까 편안하게 먹네. 우리 네오가 늦잠 자나? 네오가 없으니까 평온하군. 감순아! 감순아! 감순아!
가자. 가자. 눈 감아. 갑자기 나무 타고 그래. 가보나. 응? 갑자기 나무 타고 그래? 응? 천천히. 눈 또 감아. 됐어? 됐어? 눈 소리가 들리네. 깜짝거리 소리가 타타타타타. 누나 간다. 제시랑 놀아라. 제시 옆에 왔네. 제시야, 깜순이하고 놀아. 응, 깜순이하고 놀아라. 응, 깜순아, 마사지 다 했나? 누나 간단다. 내랑 놀자.
안녕.